<clears throat> 이전 덱들보다 제압기가 좀 많아졌는데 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스랄, 그 상대는 안녕 로봇경.
둠해머를 위하여.
기사 같은 경우에는 뭐 4코, 6코, 7코 요 라인을 좀 조심해야 되는데, 선턴인데 제압기 빼고 5코스트 너무 크고 2코스트 없는데 지금 생명력 3회복 쓸모없죠. <clears throat> 2코스트 3코스트 생으로 낼 수 있는 카드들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허수아비 골렘은 좋네요. 지금 4개 중에 2개 들고 왔거든요. 그럼 뭐 3코스트 2개나 아니면 1코스트 2코스트 뭐 이렇게 들고 왔을 거예요 아마. <clears throat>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1코스트랑 2코스트가 아마 나올 것 같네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3코스트를 들고 왔나? 이거 두 번째 카드거든요. 계속 만지작거리는 거 보니까 3코스트 카드 같네요. 3코스트. 아, 이게 너무 사기네. 정의로운 수호자가.
아, 금방 아물겠지 뭐.
<clears throat> 요 로켓은 다음 5코스트 때 뭐 이거랑 영능력 같은 거 해서 한 턴 살리고 이거랑 합체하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어서 <clears throat> 지금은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불사조나 아니면 뭐 갈래번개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와, 근데 얘 <laughs> 1코스짜리가 4뎀을 받아준다.
어떻게 할까?
아씨. <clears throat> 근데 이렇게 정리를 하면 얘가 이걸 잡겠고, 그럼 다음 턴에 아까 말한 플랜대로 용철 로켓이랑 영웅능력, 그럼 얘가 또 살죠.
넌 어떨까?
허수아비 골렘이. 그래서 이거 그냥 이렇게 <clears throat> 뚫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으아! 아,
아까 이 카드가 뭔데 계속 만작거리면서 안 내는지 모르겠는데 초반 카드를 들고 갔을 것 같은데 3코스트에 좋은 게 뭐 있지, 기사가?
오너라, 내 귀여운 새들아.
어? 주문인가? 저걸 안 내고 이걸 낸다고? 아니, 에?
한 발이면 충분하죠.
<laughs> 이거 완전 다 틀어졌네, 하려던 게. 아, 이거 갈래번개 쓰면은 씨, 얘도 못 나가잖아, 발사기도. 그러면 어차피 얘는 다 1데미지 줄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할까?
요 치고, 아, 근데 그냥 영능만 하기에는 너무 필드가 <clears throat> 약해지는 것 같으니까 요거에다 용철 로켓을, 아니다, 하지 말자. <clears throat> 사기 쳐서 이겨야 될 것 같아요, 이번 판.
너도 썩어 문드러져라.
반반 교환 됐네. 한번, 아니야, 사수를 여기다 쓰면은 다음 턴에 가도탈 나오면은 답이 없으니까 그냥 미사일 발사기 <clears throat> 또 1뎀씩 다 주고 교환해라. 뭐 가도탈 바르고 쳐도 사술 있으니까 사술 3코하고 다음 턴에 리치왕까지.
나나나나 농담하는 거지?
오, 저다 사술 써주기 싫은데 어차피 다음 턴에는 리치왕을 무조건 나가고 싶은데, 아, 여기다 이거 쓰면은 100% 뭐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사술을 쓰면서 3코스트 강력한 게 못 나가서 그냥 이거는 로크 해서 잡으라 한 다음에 다음 턴에 용철 로켓 아니면 갈래번개 쪽으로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어떨까?
역시 도발 나와주면 thank you고. 아씨, 절대 안 나오네, 개 같은 거.
<laughs> 왕추? 오케이. 여러분 사술 써도 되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뭐 다른 방법이 없네요. 사술 써야겠네요. 이거는 사술하고 <clears throat> 토템하고 이거 라바사우루스 적응하는 게 좋아 보이네요. 독성, 첨보, 11 8턴이면은 8턴. 어제 뭘 하든 똑같아서 그냥 독성 해놓을게요. <clears throat> 못 잡으면은 <clears throat> 위협이 어느 정도 되니까.
어둠의 길 끝에 내 운명이 있다.
주술사랑 바나나. 아씨, 바나나 잡겠네. 이러면은 둠파타에다가 다음 턴에 둠파타 낀 상태에서 리치형 나갈 수 있죠. 이건 좋다. 아, 그러면 눈물을 머금고 그냥 이거 3으로 내야겠네요. 여기서 제압기를 쓴다? 별론 것 같고, 너무 별로고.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정령들이 나를 인도하라.
근데 얘가 아까 큰 거를 일부러 안 낸 건지 얘 뭐 버프 받으려고 타림 있나? 종을 울려라. 개체수 싸움을 <clears throat> 거네요, 제가. 이거 이거 어떻게 잡으려고. 바나나, 씨. 빌드면은 요거 잡으면 리치형 안 잡히죠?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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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나 평등 쓸 수도 있으니까 평등
이건 어떨까?
맞고 태고비룡 하면은 아프죠?
얼어붙은 땅의 천사들,
얘는 다음 턴에 태고비룡 갈래번개 같은 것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요거 하나만 잡아놓읍시다.
정령들이여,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이런 뭔가 카드를 추가로 써서 <clears throat> 얘를 제거해야 되니까. 참, 절멸은 체력이 너무 없는데. 어우, 나이스. 절멸을 여기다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절멸을 여기다 쓰고 장비 수집가랑
화살만 잘 막아준다면야.
수호정령까지. 어우씨, 겁나 아프네. 한 대만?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톡? 어차피 <clears throat> 딜로 이길 판 아니니까.
너도 썩어 문드러져라.
제세제로.
에너지 전환 중.
와씨, 필드 쏟아지네 그냥. 태고비룡에 갈번, 아, 잠깐만. 태고비룡하고 갈번을 여기 맞추면 내 본체로 잡을 수 있으니까, 어차피 얘 방어도도 있으니까.
이건 어떨까?
아니면은 다른 방법. 아니야, 무조건 지금 이 턴에 이거 나가는 거는 맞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영능을 쓸 건지 갈번을 쓸 건지. 갈번을 여기 맞춰주는 게 제일 좋겠죠? 지금 영능 하면은 이렇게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일단 하수인 살려야 되니까 갈번 가서 4-3짜리.
시간이 없네.
씨, 진짜 씨, 장난하나. 이러면 내 본체 4뎀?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4뎀 죽었죠. 본체로 그냥 치고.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내 거야.
필드 싸움으로 가져갔는데 본체 4딜이 설마 있겠어? 이걸 다 뚫고.
난 실수 따위 하지 않아.
뭔데 이건?
묻어버릴 뿐이지.
아, 미치겠네 진짜. 그러면 이제 쟤를 안 죽이고 본체를 쳐서 이겨야 된다는 거네. 얘는 무조건이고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
무기도 쳐놔야지. 아니야, 굳이? 그 다음 얘를 본체 쳐놔. 오케이. 번카드를 내가 주문, 번카드가 아마 되게 없지 싶은데 내 버프 받을 것도 없고 <clears throat> 본체를 찍어야만 하는 상황이 <clears throat> 굳이 칠 이유도 없다.
시간이 없네.
<clears throat> 어? 아, 원대도시래. 아, 씨, 저걸 왜 뽑아, 투기장에서. 미친. 블러드, 블러드. 피용 나오면 이길 수도 있는데. 10댐에 14딜. 와. 오! 잠깐만. 8에 4, 12. 아씨, 못 이기네. 자, 이건 사는 법을 생각해보자.
어떻게 할까?
아마도, 야, 비켜봐. 아마도 몇 조? 3? 잠깐만. 어? 잠깐만. 그러면, 여기서 도발 나와주면은, 아, 일단 확정인가? <clears throat> 8에 10댐, 14댐, 3딜 모자라. 여기서 도발 나오면 버틸 수는 있는데, 안 나와. 나가야겠네. 아, 개 같은 게임 이거. 잠깐만, 얘가 노움에 사과나무 2개, 9댐, 8댐.
시간이 없네.
아씨, 쳤네, 씨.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아, 졸라 아깝네, 이거. 아, 이게 진짜 쓸데가 없네, 수호정령이.
초반에 <clears throat> 아, 그 1코 1코 천보 도발이 그냥 게임 터트리네 그냥. 아. <clears throat> 아니 이거 12승 할 수 있나 이거?
스랄! 그 상대는 제이라!
후회하게 해드리죠.
둠해머를 위하여.
후턴. 제압기 하나 <clears throat> 가져가는 게 나쁘진 않아. 하나 가져가 보자. 3장 중에 2장 가라고. 2코스트 아니면 1코스트겠지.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동전 2코를 하면은 얘가 만약에 그냥 핸드에 있는 2코스트를 낸다? 그럼 나는 그냥 요거 라바사우루스 적용 얻으면서 나갈 수 있으니까 플레이 나오자. 2, 2, 3으로 영능 써도 그냥 라바 나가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토템 누르던가. 근데 그치, 이거 가져갔으니까. 아씨, 근데 이걸 가져왔네, 씨. 아니, 내가 그럼 이거 내면은 또 이거랑 영능이잖아. 쟤는 아마 영능 플레이 할 건데 굳이 영능할 건덕지를 주긴 싫은데 도발 나와주면 좋겠다. 아니, 도발 절대 안 나오네 진짜. <clears throat>
돌격 준비 완료.
아, 3코도 있네, 씨. 요거는 이렇게 서로 따고, 그 다음에 4, 5, 6 할 수 있으니까 이거 뭐 제가 페아 잘 안 붙어주면은 비벼볼 수 있겠는데. 홀리 쉣. 술사가 저런 걸 못 잡아서 너무 짜증나네. <clears throat> 이거 진짜 나가놓고 싶은데.
그래서 5, 6 하면은, 아, 근데 저걸 잡아놔야 모시오가 나가서 바나나 발라서 좀, 그 다음에 2 잡아라 이거지. 5코스트 제압기 뭐 없잖아. 가벼운 주문 있는 거 아니면. 아까 다 갈았는데 설마 있겠어. 5코스트 뭐 로크.
어쩌죠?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
와, 씨. 와, 그럼 여기서 그냥 모시오를 내던가 아니면 다람쥐 로봇에 바나나를 해서 다음 턴에 합체 플랜으로. 그러면 9군데, 아, 뭐가 좋을까? <clears throat> 그냥 이거 제 아무 뭐 못하게 그냥 이렇게 내주고
엄청난 대결이 곧 시작됩니다.
바나나로 잡고 뭐 진화를 하든가.
올만하지.
쟤네가 안 잡기 좀 뭐 할 텐데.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와, 씨. 내가 뭐하네. 좆됐다 이거. 아, 아까 그렇게 많이 뽑아놓은 사술은 어디 갔습니까 도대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이것도, 아, 졸라 싫네 진짜.
어떻게 할까?
근데 이게 박히는 게 더 싫어. 그냥 이거 해서 1점씩 받으시오. 아, 12딜이야 벌써. 무슨. 아니,
화살만 잘 막아준다면야.
따고 따나? 안 딸 것 같은데. 씨. 와, 씨. 와, 난 이거 여기다 해야 돼? 이거 둠빠 따로. 아, 존나 싫어. <clears throat> 이거 해도 영능이랑 하면 얘 또 살잖아. 지금 광역기도 없고. 와, 이거 뭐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냐 이거. 답도 없네 진짜. 얘도 얘 죽고 다 일씩 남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이걸 들어야 된다는 얘긴데
이건 어떨까?
뒤지겠는데 이거? 아니면 도발을 찾자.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이렇게 하고. 오, 갑자기 씨. 6호 도발.
시간이 없네.
이거는 좀.
어서 조금의
아, 존나 싫어 진짜 씨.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와, 덱을 도대체 어떻게 짜야 될까? 초반을 너무 못 버티네. 코스트 완전 어그로로 가지 말고 좀 가벼운 미드레인지로 가야 되나 보네 이거는. 와씨, 0승 3패 개오랜만에 해보겠네 이거. 또 안 잡혀 큐가. 아니면 이번에 뭐야, 그 불토 3코 되면서 새로 나온 정령술사 기반으로 한번 짜볼까? 아 뭐야 씨. <laughs> 술사는 씨 정규 꼴찌네. 정규 승률. 와씨. 뭔데 이거 큐 안 잡혀? 아씨, 렉까지 걸리네.